피뢰기의 충격 방전 개시전압은 무엇으로 표시하는가? 이 충격 방전 개시전압이다 라고 하는 것은 선로에 낙뢰가 들어왔을 때 이 피뢰기가 방전을 시작하는 전압을 우리는 충격 방전 개시전압이다 라고 얘기를 합니다. 이때 이 충격 방전 개시전압은 최대값으로 표현을 하고 있습니다. 따라서 답은 3번이 되겠습니다. 전력용 콘덴서에 비해 동기조상기의 이점으로 옳은 것은 이 전력용 콘덴서와 이 동기조상기의 비교표를 보면 다음과 같습니다. 이 동기조상기 같은 경우에는 진상, 지상전류 모두 공급 가능하고요. 전력용 콘덴서는 진상전류만 공급이 가능합니다. 또한 동기조상기는 전류, 전압의 조정이 연속적이지만 콘덴서는 불연속, 계단적이다라는 것을 알 수 있고요. 이 동기조상기 같은 경우에는 대형 중량, 가격이 비싸고 손실이 크기 때문에 용량 변경이 어렵죠. 하나, 선로의 시충전 운전이 가능하다라고 하는 특징을 갖고 있습니다. 그럼 문제의 보기에서 이 동기조상기의 이점으로 옳은 것을 찾아보게 되면 진상전류 이외에 지상전류도 공급을 가능하다 해서 답은 2번이 되겠습니다. 단락보호 방식에 관한 설명으로 틀린 것은 이 단락보호 방식에는 이 배전 방식에 따라 다르게 됩니다. 이 방사상 선로 같은 경우에는 전원이 한 곳에 있을 때 표시선 개전 방식을 사용을 하게 되고, 전원이 양측에 있을 때에는 방향 단락 계전기와 과전류 계전기를 조합하여 사용을 합니다. 이 환상선로, 즉 루프식 선로에서는 단락보호 방식에 전원이 한 곳에 있다라고 했을 때는 방향 단락 계전기를 사용하고, 두 곳 이상의 전원이 있다라고 했을 때는 방향 거리 계전기를 사용합니다. 그럼 문제의 보기에서 틀린 것을 찾아라 라고 했을 때 환상선로의 단락보호 방식에서 전원이 한 단에 있는 경우에는 방향 단락 계전기를 사용하죠. 그러니까 선택 단락 계전기가 아니라 방향 단락 계전기입니다. 따라서 답은 4번이 되겠습니다. 밸런서의 설치가 가장 필요한 배전 방식은 답은 2번의 단상 3선식입니다. 이 단상 3선식에 대한 특징을 살펴보면 장점과 단점이 있는데, 이 단점에서 부하가 불평형이 생겼을 때 중성선이 단선이 되게 되면 부하에 걸리는 전압의 불평형이 발생합니다. 이를 해소하기 위해서 저압선의 말단에 저압 밸런서를 설치합니다. 즉, 이 저압 밸런서다라고 하는 것은 단상 3선식에서 전압의 불평형을 방지하기 위해 사용이 되죠. 따라서 답은 2번의 단상 3선식이 되겠습니다.
부하전류가 흐르는 전로는 개폐할 수 없으나 기계 점검이나 수리를 위하여 회로를 분리하거나 계통의 접속을 바꾸는데 사용하는 것은 답은 단로기가 되겠습니다. 이 단로기에 대해서 조금 더 살펴보게 되면 무부하 상태에서 전류를 개폐하거나 기기의 점검, 보수 시 회로를 분리하는 데 사용을 하고요. 부하전류의 개폐 능력은 없지만 아주 작은 전류, 즉 충전 전류라든가 변압기 여자 전류는 개폐가 가능하다라고 되어 있습니다. 답을 찾아보시면 2번의 단로기가 되겠습니다. 정전 용량이 0.01 마이크로패러 per 킬로미터, 길이 173.2km, 선간전압 60kV, 주파수 60Hz인 삼상 송전선로의 충전전류는 약 몇 암페어인가 라고 되어 있습니다. 이 충전전류, 즉 C에 흐르는 전류 IC라고 하는 것은 오메가 CE다 라고 쓸 수 있습니다. 이때 이 C라고 하는 것이 단위 길이당 정전 용량이면 길이를 곱해 주셔야 되겠죠. 다시 한번 적게 되면 2 파이 F C L E 됩니다. 여기서 E다라고 하는 것은 선간전압을 루트 3으로 나눈 값입니다. 대입을 해보시면 2파이 주파수 60 되고요. C는 0.01 곱하기 마이크로니까 10의 마이너스 6승 되고요. 거리가 173.2km가 되고 선간전압을 루트 3으로 나눈 값 60kV니까 60 곱하기 10의 3승 됩니다. 이것을 계산해 보시면 22.6 암페어다라고 하는 값이 나옵니다. 보기에서 답은 3번이 되겠습니다. 보호계전기의 반환시, 정한시 특성은 이 보호계전기의 동작 시한에 의한 분류를 보게 되면 네 가지가 됩니다. 먼저 순환시 특성이다 라고 하는 것은 과전류가 흘렀을 때 즉시 동작하는 것은 순환시 특성이고요. 정한시 특성이다 라고 하는 것은 과전류가 흘렀을 때 일정 시간 후에 동작하는 것을 우리는 정한시 특성이다 라고 얘기를 합니다. 다음에 반환시 특성이다 라고 하는 것은 이 전류가 작을 때에는, 즉 과전류가 작을 때에는 늦게 천천히 계전기가 동작을 하고 이 과전류가 클 때에는 빨리 동작하는 것을 우리는 반환시 특성이다 라고 얘기를 합니다. 이 반환시성 정한시 특성이다 라고 하는 것은 반환시와 정한시를 합친 것으로서 이 과전류가 작을 때에는 천천히 동작을 하고요. 과전류가 크면 빨리 동작을 하는데 이 과전류의 값이 얼마 이상, 일정의 값 이상이 되면 전류의 크기에 관계없이 일정 시간 후에 동작하는 것을 우리는 반환시성, 정한시 특성이다 라고 얘기를 합니다. 그럼 문제의 보기에서 이 반환시, 정한시 특성에 대한 설명을 찾아보게 되면 4번이 정답이 되겠습니다.
전력계통의 안정도에서 안정도의 종류에 해당하지 않는 것은, 안정도다라고 하는 것은 이 전력계통에서 주어진 운전 조건 하에서 얼마나 전력을 안정적으로 공급하는지에 대한 지표가 되겠습니다. 이 안정도의 종류에는 정태 안정도, 즉 정상 상태에서의 전력 공급 능력을 의미하고요. 과도 안정도다라고 하는 것은 사고가 발생했을 때 고장 시에 전력 공급 능력을 의미하게 되고, 이 동태 안정도다라고 하는 것은 자동 전압 조정기를 포함하여, 즉 고려했을 때의 전력 공급 능력을 우리는 동태 안정도다라고 얘기를 합니다. 문제의 보기에서 이 안정도의 종류에 해당하지 않는 것은 2번의 상태 안정도가 되겠습니다. 배전선로의 역률 개선에 따른 효과로 적합하지 않은 것은, 이 역률을 개선하게 되면 크게 세 가지의 효과가 있습니다. 전력 손실이 경감이 되고 전압 강하가 감소가 되며 또한 설비의 여유도가 증가하게 됩니다. 이 설비의 여유도가 증가한다는 얘기는 설비의 이용률이 높아진다라고 할 수 있습니다. 관련된 내용을 우리가 공식으로 한번 알아보면 전력 손실 PL이다 라고 하는 것은 V제곱 코사인 제곱 세타 분의 P의 제곱 R로 쓸 수가 있습니다. 그럼 역률이 증가하면 전력 손실은 감소하게 됩니다. 자, 전압 강하 E라고 하는 것은 V분의 P의 R 플러스 X, 탄젠트는 코사인 세타분의 사인 세타다라고 쓸 수가 있습니다. 그럼 역률이 증가하게 되면 전압 강하는 감소하게 되겠죠. 자, 그 다음에 전원 설비는 피상전력 PA잖아요. 변압기 용량은 피상전력으로 표현을 하죠. PA는 유효전력분의 코사인 세타죠. 코사인 세타를 분의 P가 됩니다. 자, 이때 역률이 증가하면 피상전력은 어떻게 돼요? 감소하겠죠. 즉, 역률이 좋아지면 변압기 용량은 줄어들게 되기 때문에 설비 이용률은 좋아지게 되겠죠. 그럼 문제의 보기에서 역률 개선과 관련이 없는 것은 선로의 절연 비용 절감이 되겠다. 이 절연이다라고 하는 것은 전압의 크기와 관련이 있는 것이죠. 그래서 역률과는 무관한 내용이죠. 4번이 정답이 되겠습니다. 저압 뱅킹 배전 방식에서 cascading 현상을 방지하기 위하여 인접 변압기를 연락하는 저압선의 중간에 설치하는 것으로 알맞은 것은, 이 저압 뱅킹 방식은 다음과 같은 회로로 되어 있습니다. 이때 이 cascading 현상이다 라고 하는 것은 변압기 2차 측에서 어떠한 사고에 의해서 이 사고가 다른 변압기 측으로 확대되는 것을 우리는 cascading 현상이다 라고 얘기를 합니다. 이때 이 cascading 현상을 방지하기 위해서 다른 변압기 쪽으로 사고가 넘어가기 전에 구분 퓨즈에 의해서 차단이 되면 사고가 확대가 되지 않겠죠. 즉 cascading 현상을 방지하는 것은 바로 이 구분 퓨즈가 되겠습니다. 따라서 보기에서 답을 찾으시면 1번이 되겠습니다. 승압기에 의하여 전압 VE에서 VH로 승압할 때 2차 정격 전압 E, 자기 용량 W인 단상 승압기가 공급할 수 있는 부하 용량은 얼마인가 라고 되어 있습니다. 이것을 회로로 그려보면 이렇게 그릴 수 있습니다. 자, 여기에서 저압측 전압 여기가 V E다 라고 되어 있고요. 여기에 전압이 E라고 되어 있고 여기에 전압은 VH다 라고 되어 있습니다. 그때 여기에 이제 부하가 연결이 되어 있죠. 자, 그러면 이 2차 측에 흐르는 전류를 I2다 라고 보겠습니다. 여기에서 자가 용량 W다 라고 하는 것은 얘와 얘를 곱하는 거죠. E I2입니다. 자, 그러면 이 부하의 용량 P라고 하는 것은 VH 곱하기 I2가 되겠죠. 자, 그러면 위 식에서 I2다 라고 하는 것은 2분의 W다 라고 쓸 수 있겠네요. 그럼 부하 용량은 I2 대신에 이 값을 대입을 해보면 E VH의 W다 라고 쓸 수가 있겠죠. 얘를 여기에 대입을 하면 보기에서 답을 찾아보시면 1번이 정답이 되겠습니다. 배기가스의 여열을 이용하여 보일러에 공급되는 급수를 예열함으로써 연료 소비량을 줄이거나 증발량을 증가시키기 위해서 설치하는 여열 회수장치는 무엇인가? 답은 절탄기가 되겠습니다. 이 절탄기다라고 하는 것은 배기가스의 여열을 이용하여 보일러 급수를 예열하는 장치다라고 되어 있죠. 따라서 답은 3번이 되겠습니다. 직렬 콘덴서를 선로에 삽입할 때 이점이 아닌 것은 회로를 그려보면 어떠한 선로에 부하가 이렇게 있다라고 보겠습니다.
그리고 발전기가 여기에 이렇게 있으면 발전기의 저항이 있을 것이고요. 리액턴스가 이렇게 있을 것입니다. X라고 적어볼까요? 자, 여기에서 직렬 콘덴서다라고 하는 것은 여기에 직렬로 이 C를 연결한다라는 거죠. 그럼 이 C를 연결하는 이유는, 직렬로 연결하는 이유는 결국에는 이 리액턴스를 뭐 하기 위해서? 감소하기 위해서이죠. 그럼 이 리액턴스를 감소함으로써 어떠한 이점이 있느냐라고 보았을 때 우선은 전압 강하가 감소하겠죠. 그 다음에 송전 전력이 증가를 하게 됩니다. 그리고 안정도가 어떻게 되냐? 향상되게 됩니다. 크게 세 가지죠. 전압 강하 감소, 송전 전력 증가, 그리고 안정도가 향상이 됩니다. 더 나아가서 우리가 이 직렬 콘덴서를 설치했을 때 어떠한 효과가 있는지를 살펴보면 전압 강하 감소, 그에 따른 전압 변동률이 감소하게 될 것이고요. 안정도가 증가하며 송전 전력이 증가를 하게 됩니다. 이때 역률이 나쁜 선로일수록, 즉 부하의 역률이 나쁠수록 효과가 더 크다라고 하는 특징을 갖고 있으며 그 이외에 또 다른 여러 가지 특징을 갖고 있습니다. 그럼 문제 보기에서 이점이 아닌 게 뭐냐라고 보았을 때 인덕턴스 보상, 전압 강하 감소, 안정도 향상, 그렇죠? 직렬 콘덴서 같은 경우에는 역률을 개선하지 않죠. 이 역률을 개선하는 것은 병렬 콘덴서, 즉 전력용 콘덴서가 역률을 개선을 합니다. 따라서 잘못된 것은 4번이 되겠습니다. 전선의 굵기가 균일하고 부하가 균등하게 분산되어 있는 배전선로의 전력 손실은 전체 부하가 선로 말단에 집중되어 있는 경우에 비하여 어느 정도가 되는가? 관련 내용을 회로로 그려보면 여기는 송전단 측이다 라고 보고요. 자, 여기에 부하가 한 곳에 이렇게 집중되어 있다라고 보겠습니다. 그리고 여기 흐르는 전류를 제가 편의상 I다 라고 볼게요. 얘를 뭐라고 하냐면 우리는 집중 부하다 라고 얘기를 하고요. 또 하나는 여기에 부하가 이렇게 여기에도 있고 여기에도 있고 이렇게 분산되어 있다 이거죠. 분산되어 있다. 이때 여기에 전류는 동일하다 이거예요. 그럼 얘를 우리는 분산 부하다라고 얘기를 합니다. 그럼 당연히 이 선로에는 전압 강하도 있고 전력 손실도 있습니다. 마찬가지로 분산 부하에서도 전압 강하가 있고 전력 손실이 있습니다. 이때 집중부하의 전압 강하를 제가 IR이다 라고 보고요. 집중부하의 전력 손실을 I제곱 R이다 라고 했을 때 이 분산부하에서는 전압 강하는 2분의 1 IR이 되고요.
전력 손실은 3분의 1 I제곱 R이 됩니다. 즉 전압 강하는 2분의 1배가 되고 전력 손실은 3분의 1배가 된다라는 것을 알 수 있죠. 문제에서는 이 전력 손실이 몇 배가 되느냐라고 묻고 있기 때문에 답은 2번에 3분의 1이 되겠습니다. 송전단 전압, 수전단 전압, 삼각차 리액턴스가 다음과 같을 때 선로의 손실을 무시한다면 전송 전력은 얼마인가 라고 되어 있습니다. 이 송전 전력 P라고 하는 것은 공식에 의해서 XS분의 VS, VR, sin 델타로 계산을 할 수 있습니다. XS, 리액턴스는 60 되고요. 송전단은 161, 수전단은 154 될 것이며 sin 35도다 라고 되어 있습니다. 여기에서 이 전압이 모두 키로의 단위이기 때문에 여기는 메가와트가 되겠죠. 이것을 계산을 해보시면 237 메가와트다라고 하는 값을 얻을 수 있습니다. 따라서 답은 3번이 되겠습니다. 직접 접지 방식에 대한 설명으로 틀린 것은 직접 접지 방식에 대한 특징을 살펴보면 다음과 같습니다. 일선지락사고 시 건전상 대지전압 상승이 작게 되겠고요. 따라서 절연 레벨을 낮출 수 있으며 지락사고가 발생하면 이 지락전류가 상당히 크기 때문에 보호계전기의 동작이 확실합니다. 중성점이 직접 접지되어 있기 때문에 중성점의 전위는 대지전위와 같습니다. 즉 영전이다라고 볼 수 있죠. 따라서 단절연 변압기, 즉 단계적인 절연을 한 변압기 사용이 가능합니다. 따라서 절연을 적게 비용이 들고 무게도 줄어들겠죠. 자, 단선고장 시 이상전압이 최소가 되며 이것이 1번부터 5번까지는 장점이 되겠고요. 단점은 지락사고가 발생했을 때 지락전류가 엄청나게 크다라고 했습니다. 그리고 보호계전기 동작이 확실하기 때문에 사고가 발생하면 무조건 전력 송전이 불가능하죠. 따라서 과도 안정도가 나쁘게 됩니다. 중성점에 지락전류가 흐르게 되면 통신선 유도장애를 발생을 하게 되고 지락전류가 크기 때문에 차단기가 자주 동작함으로 수명이 짧아지게 됩니다. 이것이 직접 접지 방식의 특징이 되겠습니다. 그럼 문제에서 틀린 것을 찾아라 라고 했을 때 4번에 보시면 보호계전기가 신속히 동작함으로, 보호계전기가 신속히 동작하면 전력을 공급할 수 없죠. 안정도가 나쁘다는 얘기죠. 과도 안정도가 좋다가 아니라 과도 안정도가 나쁘다. 즉 과도 안정도가 가장 나쁜 접지 방식이 바로 직접 접지 방식이겠죠. 답은 4번이 되겠습니다. 그림과 같이 지지점 ABC에는 고저차가 없으며 경간 AB와 BC 사이에 전선이 가설되어 그 이도가 각각 12cm이다. 지지점 B에서 전선이 떨어져 전선의 이도가 D로 되었다면 D의 길이는 얼마인가? 단 지지점 B는 A와 C의 중점이며 지지점 B에서 전선이 떨어지기 전후 길이는 같다라고 되어 있습니다. 그러면 이 전선의 실제 길이 L이다 라고 하는 것은 S 플러스 3S분의 8D 제곱으로 우리가 문제를 풀 수가 있습니다. 자, 문제를 풀기 위해서 먼저 이 전선이 B점에서 떨어졌을 때의 이도를 제가 편의상 dx다라고 하겠습니다. 그리고 원래 연결되어 있을 때 이 이도를 제가 편의상 d라고 하고요. 여기를 경간 S, 여기도 경간 S. 그러면 여기서부터 여기까지는 경간이 2S가 됩니다. 먼저 요만큼에 대한 요 전선 길이를 한번 구해 보겠습니다. 전선 길이는 S 플러스 3S 8D 제곱이 됩니다. 그렇죠. 그러면 여기서부터 여기 요 두 개를 다 합친 길이는 여기에 곱하기 2가 되겠죠. 전선의 전체 길이가. 그럼 이것을 정리해 보면 2S 플러스 3S에 8, 요 2를 여기다 넣으면 2D 제곱이 됩니다. 뭐가? 전선의 실제 길이가. 자, 이때 이 전선의 길이와 이 전선의 합 길이는 이것과 같습니다. 그렇죠? 요거. 자, 요것에 대한 길이 L이다 라고 하는 것은, 자, S는 뭐예요? 경간이죠. 경간. 여기서부터 여기까지 경간은 2S가 되고요. 플러스 3. 여기가 2S가 되겠네요. 분의 8 dx의 제곱이다 라고 쓸 수 있습니다. 그럼 이 길이와 이 길이가 같다라는 거죠. 그럼 똑같은 것을 우리가 소거해 보면, 자, 2S, 2S, 3분의 8, 3분의 8 요거 똑같이 없애고요. S 그리고 S 없앨 수가 있죠. 그럼 식을 다시 한번 정리해 보면 2분의 D, x의 제곱은 요거 남네요. 2D 제곱.
다시 한번 정리해보면 dx의 제곱은 4d 제곱이 되고 얘는 2d의 제곱이다 라고 쓸 수가 있어요. 그럼 이로부터 dx라고 하는 값은 2d가 되며 이 d 값이 12cm니까 24cm다 라고 하는 값이 나오게 됩니다. 따라서 답은 2번이 되겠습니다. 수차의 cavitation 방지책으로 틀린 것은 이 cavitation 현상이다 라고 하는 것은 유체의 유속이 매우 빠를 때 러너 날개 주변에서 저압력이나 또는 진공이 발생하면서 러너 날개를 부식시키는 이러한 현상을 우리는 cavitation 현상이다 라고 얘기를 합니다. 이 cavitation 현상을 방지하기 위해서는 수차의 투기 속도를 너무 높게 하지 말고요. 흡출관을 사용하지 말며 침식에 강한 재료를 사용하고 과도한 부분 부하 운전을 하지 않음으로써 우리가 cavitation 현상을 방지할 수 있습니다. 문제에서 이 cavitation 현상을 방지책으로 틀린 것을 뭐냐라고 했을 때 보기 1번에 흡출관 수도를, 즉 흡출 수도를 증대시키는 것이 아니라 흡출관을 어떻게 한다? 사용하지 않는다가 돼야 되겠죠. 따라서 답은 1번이 되겠습니다. 송전선로의 매설지선을 설치하는 목적은 이 매설지선이다 라고 하는 것은 여기에 철탑이 이렇게 있을 때 여기에 암이 있고요. 애자가 이렇게 달려 있습니다. 그리고 애자 밑에 전선이 이렇게 지나가겠죠. 자, 이때 이 철탑의 낙뢰가 떨어지게 되면 이 뇌 전류는 대지로 이렇게 방전을 하게 됩니다. 그런데 이 철탑에는 분명히 저항이 있을 것입니다. 저항이. 그럼 저항에 큰 전류가 흐르면 이 철탑에는 전위가 상승하게 될 것이고요. 이 높은 전위에 의해서 이 철탑으로부터 전선의 방향으로 섬락이 발생하게 되는데 이것을 역섬락이다 라고 얘기를 합니다. 이 역섬락을 방지하기 위해서는 철탑의 전위가 감소해야 될 것이고 이 전위를 감소하기 위해서는 철탑의 저항의 값이 줄어들어야 되겠죠. 이 철탑의 저항의 값을 감소시켜 역섬락을 방지하기 위해서 설치하는 것이 바로 매설 지선이 되겠습니다. 문제 보기에서 매설지선을 설치하는 목적이 뭐냐라고 했을 때 4번에 역섬락을 방지하기 위해서가 정답이 되겠습니다. 1회선 송전선과 변압기의 조합에서 변압기의 여저 어드미턴스를 무시했을 경우 송수전단의 관계를 나타내는 4단자 정수 C0는 얼마인가? 그럼 여기에 변전소가 있을 것이고요. 송전선로가 있고 또 변전소가 있겠죠. 이쪽을 이제 송전단 측, 이쪽을 수전단 측이다 라고 했을 때 이 송전단 측의 변압기의 4단자 정수는 1, 1, 여자 어드미턴스 무시한다고 하니까 0 되고요. 여기는 G, T, 송전단이니까 S 이렇게 적어볼까요? 자, 그리고 이 송전선의 사단자 정수를 우리는 A, B, C, D다 라고 적을 수 있습니다. 수전단 측의 변압기는 1, 1, 0, 여기는 G, T, R 이렇게 적을 수가 있겠죠. 그럼 얘가 사단자 정수 A, B, C, D의 제로가 되겠죠. 그럼 이 식을 먼저 풀어보게 되면 이 앞쪽 거부터 한번 풀어보겠습니다. 이 앞쪽 것을 풀어보면 A는 이렇게 되겠죠. 그죠? A 플러스 C, GTS가 되고요. 그렇죠? 자, B는 이렇게 됩니다. B 플러스 D, GTS가 되고요. 자, C는 얘와 얘를 곱한 거죠. 0. 여기 C 되고요. 자, D는 이렇게가 되니까 여기가 D가 되겠네요. 그 다음에 수전단 측에 1, GTR, 0, 1 되겠죠. 문제에서 구하라고 하는 것은 C를 구하라고 했대요. C0, 이거 구하라고요. 그럼 C0만 우리가 계산해 주시면 되겠죠. 얘와 얘를 계산해 주시면 됩니다. 얘랑 얘를 곱하면 C 되고요. 얘와 얘를 곱하면 0 되겠네요. 따라서 C0다라고 하는 것은 C가 된다라는 것을 알 수 있죠. 보기의 답은 1번이 되겠습니다.